중국 교역의 최적지, 동북아 경제권의 새로운 수송거점, 물류, 산업 등 평택의 경제를 책임지는 평택항. 하지만 사실은 평택항이 평택시 미세먼지의 가장 큰 원인? 환황해권 종합물류 거점항만. 평택시의 물류와 산업의 중심, 평택항. 하지만 사실 평택항을 책임지는 선박이 평택시 미세먼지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데, 평택시와 평택지방해양수산청이 평택의 맑고 깨끗한 공기를 위해 나섰다.
네, 안녕하세요. 평택시청 환경정책과 주문기 주무관입니다. 평택시의 미세먼지 발생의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평택시는 중국과 매우 가깝게 인접해 있으며 인근에 대규모 제철소, 화력발전소, 화학산업단지 등이 위치해 있어 미세먼지 상황이 매우 좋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중 평택항에서 운행하거나 정박하는 선박에서 미세먼지 및 대기오염물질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컨테이너선 한 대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의 발생량은 트럭 오십만 대와 비슷한 수준으로 평택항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는 평택시 미세먼지 문제의 가장 큰 원인 중의 하나입니다. 네, 맞습니다. 운행하지 않고 항만에 정박된 선박에서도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합니다. 항만에 정박된 선박도 선박 내부 시설을 가동하기 위해서 전기가 필요한데요. 전기 생산을 위해 선박유를 이용해 자체 발전을 하다 보니 미세먼지가 다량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평택항 선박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육상전력 공급 설비 일명 AMP 두 기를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준공하였으며 올해 삼월부터 본격 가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평택지방해양수산청 항만건설과의 홍승기 주무관입니다. 육상전원공급설비 에이엠피란 부두에 정박 중인 선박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설비를 말합니다. 육상전원공급설비를 사용하게 될 경우 육상에서 전력을 공급받음에 따라 자체적으로 연료를 태우지 않게 돼 미세먼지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평택 당진항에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AMP 두 기를 설치 완료하였고 연간 미세먼지 약 삼 톤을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평택항이 위치한 서평택 지역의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해서는 다방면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제철소는 이천이십 년도에 소결로 삼 기에 대한 개선 사업을 완료하여 대기오염물질 배출량을 약 오십육 퍼센트 감소시켰으며, 화력발전소의 경우에는 중유발전기 사 기의 연료를 청정연료인 엘엔지로 전환을 완료하여 연간 백이십일 톤의 미세먼지 저감을 하였으며, 이는 약 삼백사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와 비슷합니다. 또 현재 설치된 AMP 두 기에 그치지 않고 이천삼십 년까지 총 이십사 개의 AMP 설치를 완료하여 더 많은 양의 미세먼지 발생을 저감할 예정이며, 앞으로 평택항에 해양생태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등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평택시는 앞으로도 대기오염과 미세먼지를 절감하고 깨끗한 대기를 만들어 평택시민에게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적이고 균형 잡힌 발전을 통해 맑은 공기와 푸른 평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